내가 꿈을, 꿈을 진짜 안 꾸거든?
진짜.
일 년을 잡아서 꿀까 말까야.
근데 내,
근데 꾼 거야. 근데 너가 나왔어.
뭐래?
잤어, 너랑 나 꿈에서.
어, 진짜로?
어. 진짜 너무 놀래서.
어땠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위. 방금 들었어 얘들아? 남자친구 존나 빡치겠다. 와, 강남 존나 오랜만에 간다 얘들아. 인정? 간 김에 스마일 맥주도 좀 보고 그러려고. 나 미션 좀 주라 얘들아. 강남 오랜만에 가는데 세 명한테 까이면 오백 개 가자 하는데 뭘까요? 번호 세 번 까이면 오백 개라고? 그래 알았어. 그걸로 가볍게 시작할게.
You look like a beautiful monster.
프리허그 성공 한 명당 백 개라고요? 알죠 여러분들, 저 자다 낀 거. 미션 다 성공한다는 마인드로 간다. 이겼다. 일단 프리허그부터 간다. 프리허그 남자 여자 상관없나요? 아, 아 여자만 가능하다고? 알았어. 아, 남자 안 좋아해. 여자 좋아해. 아니 물어본 거죠. 미션이니까. 스마일 맥주 한번 보여주고. 여러분들 스마일 맥주입니다. 여러분들 공사 중인 스마일 맥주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다 쓸 거고요. 구월 중순 오픈하니까 많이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남 메인거리 한복판이야. 음. 아, 혹시 저 프리허그 미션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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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한 번만 혹시 안아주실, 오케이, 잠깐, 잠깐. 어, 한 명, 어, 두 명, 뭐, 세 명, 네 명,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다섯 명. 남자 안 돼요? 남자가 안 되지. 형 남자 좋아하거든. 어, 여섯 명, 어, 일곱 명, 일곱 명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덟 명, 어, 아홉 명, 없나? 오케이. 열. 성공했는데? 프리허그 미션 성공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구월 중순에 맥주집 오픈하거든요. 한 번, 한 번만 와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 어, 진짜 약속. 약속, 약속, 약속. 일단 미션 하나 성공했고, 백허그 열 명까지 인당 백, 오케이, 알았어. 고마워. 저 사람 없는 데 가가지고 백허그 할게, 얘들아. 아, 번호 물어봐서 세 명 까여야 된다고? 나 번호를 일단, 그, 혹시 번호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 남자친구 있으시지 않으세요? 어, 그래. 혹시 남자친구 있어? 어, 그럼 오빠 번호 하나만 주라. 어. 아, 남자친구 있어도 안 되겠다. 음, 맞아, 맞아, 맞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남자친구. <laughs> 아니, 오빠, 그 백허그 한번 해줄 수 있어? 아, 고마워. 어, 이쁜 애들이, 이쁜 애들이 더 착해, 요즘에. 혹시 저 연락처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래요? 아, 혹시 연락처 하나만.
보내줄 수 있어요.
어? 그, 잠깐만. 어, 어, 너 남자친구 있지? 없어? 어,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얘들아. 번호 하나만 주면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오케이, 한번 까였다. 어, 형, 한번 까였어. 나 일단 번호 한번 까였지, 얘들아. 한번 까였고. 번호를 누가 안 줄까, 과연. 음. 아, 혹시 그, 연락처 하나만 주세요. 안 되죠? 네. 오케이, 두 번째. 야, 이제 한, 한 명만 거절당하면 돼. 저기요. 연락처 하나만 주세요. 돼, 안 돼? 안 되지? 오케이. 성공, 얘들아. 세 번 까였다. 이제 back hug 갈게, back hug.
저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에? 몇 살이야? Back hug 한번 해줄 수 있니? 와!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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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성공. 혹시 오빠 back hug 한 번만 해줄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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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야, 오빠 갈비뼈 부러져, 임마! 오케이, 한 명. 혹시 그 back hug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 일단, 아이고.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작전 타임 좀 갖자, 얘들아. 사람 없는 곳으로 들어가서. 어, 네. 어차피 스마일 맥주 여러분들 또 오픈하면은 집만큼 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맛보기 압구정 가자, 얘들아. 아, 시아 연락 기다려봐. 아까 시아 연락했는데. 전화 한번 해볼까? 아직 끝이 아니야. 이게 다가 아, 컬러링부터 존나 걸쭉해. 아니, 나한테 오늘 뭐하냐 물어봤거든. 어? 아, 뭐야. 아베크에 사람 아까 없... 아, 자리가 없다. 어, 시아 전화 왔다. 잠깐만. 어, 시아야.
아, 나 지금 술 마시러 가고 있는.
뭐해, 뭐해, 뭐해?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어, 나 지금 압구정.
어? 아, 이거 운명인가? 나도 압구정인데, 씨.
아, 왜 운명처럼 거기 있으세요?
아, 그러니까. 얼굴이나 볼까?
그래, 알았어. 어디 있어, 지금?
네 마음속. <laughs> 나 아베크에서 기다리고 있을까, 그러면? 아, 커피 한 잔 먹을래?
아, 알았어. 아베크로 갈게.
어. 아, 어제 뮤비 때문이다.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어, 어 뭐야? 빨리 왔네. 아, 시아야, 그 아베크 자리가 없어서. 너 오늘 워터밤 가? 어, 야, 의상 너무 핫한 거 아니냐, 시아야?
왜 나, 내가 입는 옷 똑같이 왜 색깔 맞춰?
아, 얘 따라했네. 얘 깔 맞추려고 따라했다, 얘들아.
아, 진짜 이런 거 진짜.
진짜로. 아, 얘 진짜 따라했어. 내가 봤을 때. 커플룩 하려고. 응. 너 오늘 어디서 술 먹어? 안 정했어, 아직?
어, 언니네한테 여길로 오라 그랬어.
아, 진짜로? 언니 누군데? 근데 내가, 내가 본 사람이야?
아니야,
아, 오늘 처음, 내가 처음 본 사람이야?
응. 아주 그냥 섹시 그 자체였.
왜? 아, 진짜로? 아, 그 언니 보고 가야겠다, 얘들아. 맞지?
왜?
응?
나로 만족이 안 되나 봐.
아니, 너 왜
왜 말, 왜 말 더듬어?
아니야?
그래. 남자들은 이런다고.
아니, 너로 만족하면 뭐하냐고. 너가 날 안 주는데.
뭘 안 줘?
사랑을 사랑을 안 주는데 만족하면 뭐하냐, 얘들아, 맞지? 응?
아니, 사랑을 달라고 하...
줄 가능성이 안 보이는데.
사랑은 쟁취하는 거야.
아, 너 인기 너무 많아.
내가?
과분한 여자야, 얘들아. 시아는 어디 하나 빠지는 게 없더라고.
아니에요.
나 좀 완벽한 여자는 힘들어.
<laughs> 왜 이렇게 띠만 주지, 오늘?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from me?
어? I want I want love.
You want what?
L O V E.
Love?
Platonic love.
그 platonic love라고?
어, 왜? Platonic love. 어, 어.
그래서 오빠가 여친이 없구나. 어,
요즘에는 platonic love 아니면 여자들이 경계해.
요즘이라고 누가 그래? 나도 요즘 사람인데.
술 먹을래? 아니, 왜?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시아야. 어차피 우리
내가 그렇게 함부로 술 먹는 여잔 줄 알아?
아니, 이게 왜 함부로야. 저번에 술 먹기로 했던 약속을 오늘로 땡긴 거지.
안 돼, 오늘은 언니랑 놀아야 돼. 아니, 이거 언니를 버릴 순 없잖아.
아, 근데 그렇게 하다 만나.
너 그러면서 나랑 이렇게 술 먹자고 이거 지금 찔러봤다 안 되면 또 내가 여기, 아, 여기 돌아다니다 보면 또 다른 여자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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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고 있을 거지?
아, 혼자 있을 수 없잖아. 맞죠, 여러분들?
아, 오늘 여자랑 술 먹으러 나왔어? 그러면 오늘 그러면 무조건 남자랑만 먹어.
아니지. 아, 근데 나 시아, 얘, 얘 되게 웃기다, 얘들아.
아니,
우리, 우리가 뭐 아이엔지 중이면은, 아, 알았어, 시아야. 나 남, 나 오늘 진짜 여자 안 만날게. 이렇게 하겠는데, 진짜 이상해, 얘, 얘들아. 날 조련하려고 그런다니까?
그래. 이상한데 어떡해.
날, 아, 날 조련하려고 그래. 떠보는 건가?
그래, 나 이상하다.
네 말 잘 들으면 너랑 사귈 수 있어? 말을 해줘봐. 나도 가능성을 보고 행동해야지. 네 말 잘 들으면 너랑 사귈 수 있냐고, 일단.
나, 나 한번 좀 사이즈 좀 보자.
아, 사이즈 봐. 아, 사이즈, 이거, 이거, 아, 이거 말한 거 아니었어?
<laughs>
아, 무슨, 무슨 사이즈? 무슨 사이즈 말한 거지?
아니, 아니, 그냥 좀.
아, 전체적으로? 아, 난 또 그 사이즈 본다고.
그, 아니, 어떤 사람인가. 사람은 마음이 중요한 거지 외모나 조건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아야. 시아야, 나 같은 남자 없어. 아, 진짜로.
저 같은 여자도 없거든.
와, 창대창이야, 얘는 진짜로, 얘들아. 여자 김인호예요. 자존감 존나 세. 아, 근데 이런 여자를 꼬셔야 되거든. 어, 뭐야? 너 또 왜 여기 왜 왔어?
구정 오렌지족이에요.
아, 이제 또 취했어, 얘들아. 주정뱅이 안 취한 날이 없어.
형님 어디 가세요?
나 시아랑 뭐 함께 있으려고. 형 여친이야. 곧 여친 될 사람. 야, 시아랑 근데 뭘 하려 그러면 이게 안 되냐, 이렇게. 저번에는 어 천재지변으로 이렇게 막더니만 오늘은 응?
오빠, 충격적인 거 말해줄까? 나 아직도 집을 잃어버리고 있는 중이야.
응. 아직도?
어. <laughs> 집에 온수가 안 나와.
아직도 집이 없어?
아직
아니, 야, 그 정도면 오빠 집에서 지내. 아, 진짜로.
무슨 짓을.
절대 안 해. 아, 진짜 절대.
그게 거기신가 봐.
그럼 어쩌라고. 아니, 이 되게 <laughs> 아, 그러니까 근데 여자애들 중 이런 애들 있다?
내가 이슈란데.
자기 안 건들잖아? 내가 여자를 안 느껴지나?
어.
그래놓고서 또 건들면은,
바로 빡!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이런 애들이 진짜 어려운 애들이야, 얘들아.
재밌자.
근데 오늘 안 더워? 오늘 좀 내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꽁꽁 싸면 땀 나겠다, 시아야.
저번에 우리 까꿍이랑 눈 마주치고 아주 친해졌나 봐.
아, 그럼 한번 봤는데 나랑 친해지고 싶어 하더라고. 어, 아, 진짜 나랑 친해지고 싶어 하던데.
까꿍.
아, 못 봤다. 그러니까 의상 지리죠, 여러분들.
의상 뭘 지려? 바지 안 입어.
아, 나 어떡하지, 얘들아? 이시아를 보고 다른 여자가 눈에 들어오겠냐, 얘들아? 뭐? <laughs> 옆에서 그지? 이러고 있다. 와, 너는 겸, 너는 너무 겸손함이 없는 거 아니야?
당연한 거 아니야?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나는 항상 오빠의 자존감을 북돋아주고.
아니, 그, 언제 대체? 네가 언제? 자꾸 어장에다 넣으려고 그래. 오늘도 내가, 오, 아니, 오늘도 내가 뮤비 그거 여러분들 키스씬 하는 거 스토리 올렸어요.
아니, 어장 없어.
너 누구랑 했냐? 이러는 거야. 괜히 뭔지 알지? 남자들이 이렇게 질투 당하면 어? 나한테 관심 있나?
아니, 나 그냥 진짜
이렇게 오해하거든요? 그래놓고서 어장에 집어넣은 다음에 갖고 놀라고. 안 당하지, 나는, 시아야. 어, 안녕.
미안.
아, 몰라, 몰라. 나 팬. 어, 시청자, 시청자. 아, 왜? 와, 이러다가 내가 여기서, 어, 아는 애야. 그러면 오빠는 아는 여자가 왜 이렇게 많아? 오빠. 이거 이래서 안 돼요, 남자들은. 이거.
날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아, 얘들아, 그냥 시아 언니 오면 보내주고 나는 그냥.
그래, 여자 찾아 산말리 해 또.
아니, 나 여자 찾아서 말 안 해, 시아야. 너 진짜 오해가 많은데 여자들이 알아서 오는 거지. 나는 여자 찾아서 막 산말리 하는 막 그런.
오빠 앞으로 나한테 겸손이란 단어 꺼내지 마. 알았어? 어, 오빠 되게 넓어 보인다.
넓어.
오, 오, 멋져, 멋져. 언니 언제 오지?
커피라도 한 잔 먹자.
커피 먹다 가면 내가 미안해서 그렇지.
존나 바로 갈 거잖아. 너 그런 미안한 감정 못 느끼는 애잖아.
아니야, 나 너무 미안해.
얘도 약간 시아야, 실내 왔으면 자켓을 벗어야지. 어?
아, 근데 얘 진짜 살짝 안 가리는 애야.
난 안 가리던데 보니까 반가워하던데.
네?
야, 일단 야, 너 뭐, 뭐 마실 거야?
너무 야해가지고요.
뭐 마실 거야?
일로 와. 언니 등장.
어, 안녕하세요.
언니 여기 잠깐만.
시아를 우연히 만나서요. 커피 한 잔 나오면은, 예, 그, 아니, 안 먹었어.
밥 먹었어?
너는?
나는 먹었어, 아까.
잘 먹더라, 너.
나는 먹을 게 너무 지금도 먹고 싶어.
돼지야? 뭘 그렇게 하루 종일 먹어? 아니, 인스타 보면 맨날 뭐 먹더라고, 얘가.
그러면은 사람이 맨날 먹지, 그러면 하루는 굶고 하루 먹고 그러나?
잘 먹는 여자가 보기도 좋아, 여러분들. 내증이 없더라고, 얘는. 막 자기 족발 막 엄청 막 뜯어먹는 거 막 올리고 그러던데?
아니야, 나
보쌈인가 족발인가?
어떤 여자 본 거야? 나 아닌데.
아니, 아, 아, 아 아웃백, 아웃백.
아웃백을 내가 뜯어먹었어?
뜯어먹은 거 같더라고, 사진만 보니까.
아, 내가 뜯어먹는 장면 상상했어? 어, 뭐야?
항상 나는 항상 상상해.
어?
어. 난 그것 했어, 다 이미.
앞으로 더 많이 해. 어?
<laughs> 어. 상상 다 했는데? 아니, 그,
네. <laughs>
뭐든지 연애. 야!
응?
아니야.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런 거 진짜 빨리.
오!
어?
아니, 내가 꿈에 나왔다 그랬잖아.
아, 맞다.
어, 내가 꿈을, 꿈을 진짜 안 꾸거든?
진짜.
일 년을 잡아서 꿀까 말까야.
근데 내
근데 꾼 거야. 근데 너가 나왔어.
뭐래?
어?
뭐래?
말해도 돼?
어.
기분 안 나빠할 거지?
어.
자, 다 걸고 난 거기 진짜, 진짜 꿈 얘기만 할게.
응.
너 이거 나중에 딴 말, 다른 말 하지 마. 진짜.
사람은 원래 마음 바뀌는 건데.
<laughs> 아, 이거 말 안 할래.
<laughs> 아, 알았어. 말해줘.
잤어, 너랑 나 꿈에서. <laughs> 아니, 그냥, 이게 진짜야.
어, 어, 어.
그래, 내가, 너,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디엠 보낸 거야.
어.
어. 진짜 너무 놀래서.
진짜로? 어땠어? <laughs> 하긴.
어, 아, 진짜, 아니, 내가, 어, 아, 그래, 나왔다. 그래. 예, 그래, 다음에 또 얘기하자.
네.
그래, 고마워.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언니분, 예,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오빠 잘해.
응?
어, 연락할게.
어, 가, 가, 어, 가셔야.
안녕히 계세요.
갑자기 뭔가 횡하다, 얘들아. 혼자 뭐해, 점점점점 이러는데. 방금까지 같이 있었어. 왜 그래? 커피도 다 먹었는데 갈까? 인호 형 꿈 얘기 진짜 찐인가요? 아, 진짜라니까? 아, 나 꿈을 진짜 안 꾸거든요, 여러분들. 저. 아, 몽정 안 했어. 뭐 몽정을 해. 코로나 때문에 삼 년 연애 안 하니까 서른일곱 살에 몽정했다. 질문 받는다. 과연 코로나 때문일까? 야? 원래 모쏠이, 모쏠인데 이제 괜히 코로나 들먹이네. 과연 코로나 때문일까 네가 연애 못한 게. 만날 애들은 다 만나. 코로나고 나발이고 감옥 가도 만나 얘들아. 만날 애들은.